말을 어떻게 기억합니까? 인정?
내가 널 놓으면 넌 파괴될 거다.
그리고 넌 패배하겠지. 네 손안의 분노를 표출해라.
<clears throat> 롤 줬고요? 비트코인이요.
이 세계를 피로 뒤덮기 위해 영겁의 세월을 기다렸다.
말은 잘하는군. 나 없인 아무것도 못하는 주제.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극을 수련했다.
암흑은 시작일 뿐이지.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 더 많은 생명을 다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굴복해라. 그럼 보여주마.
루시안 노플인가 보구나.
도망칠 곳은 없다.
어? 어? 맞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더블 킬.
근데 뭐함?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암흑에선 볼 수 없는 자들을 위해. 날 우습게 봤다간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미드 진짜 미드 너무 못하는데.
말해봐. 나한테 이끌린 건 간절함 때문이었나?
대담함 때문이지.
깽주형 hi. 어, 근데 나 이거 bottom 한 번만 더 하면은 그거 될 것 같은데? 게이지 될 것 같은데?
싸움은 계속될 거다. 이걸로 균형을 무너뜨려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손안의 분노를 구출해라.
아니, 미드야, 너 솔킬을 몇 번을 따이는 거야?
스승 제두도 착각에 빠진 곡괭이도 섬기지 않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 아랫라인도 난리 났네? 아, 진짜 팀은 실화인가, 진짜?
그림자가 널 구속할 때 내가 자유를 선사하마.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까불었지?
분노, 분노가 언제나 이긴다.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얘 블루 주기 싫은데? 아, 줘야겠다. 아, 근데 얘 좀 느낌이 없어가지고.
내가 널 선택했다. 나에게 복종해라.
겁쟁이나 도망치지 남아서 싸워라.
그렇게 어리석으니 무기에 갇히셨겠지. 스승 제두도 착각에 빠진 곡괭이도 섬기지 않으리.
일단 나쁘지 않아. 나 잘 컸다. 아, 난 다르킨 안 해. 그다음 할 거야. 어, 나 그암이네?
아직 처치할 게 산더미인데.
너 변신 안 했네? 아, 씨대! 어, 나 그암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나 바본가?
아이오니아 사람들은 다 너처럼 무모한가.
어린 나이는 이제 없다. 살인자만 남았다.
아, 아, 맞네. 아, 야, 릴리아가 아, 근접, 근접이 아니구나.
모든 죽음에선 배움을 얻고 모든 위협은 말살시키지.
야, 이거 친다. 친다, 이거 친구야. 가자. 릴리아 죽여버려.
도망칠 곳은 없다.
어?
사방에 내가 있다.
어, 존나 아파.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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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빛에는
더블
나이스.
죽음이 있을지.
게이득 봤다.
조용히
대가리? 게이득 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No. 나 케인 이거 챌린저 천점거 흡수해왔어요.
도망칠 곳은 없다.
아니, 그, 난 원래 무조건 자발인 줄 알았거든?
내 앞길을 막아?
근데 이게 선혈, 선혈을 가더라고?
그걸로 끝이다.
아, 나 선혈 케인 한번 보여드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완벽하게 커닝해왔어.
난 전쟁의 참혹함으로 단련된 몸이다. 난 속삭임을 믿었지.
일단 저도 이거 한번 실험하는 거라 한번 봐보세요. 근데 선혈 케인 해봤는데 별로다. 나는 다시 자발 가야지 뭐.
사방에 내가 있다.
근데 나 괜찮아 보여, 선혈 케인. 선혈이 버프 돼가지고
다르키는 무찔렀고 내 계획은 계속된다.
나쁘지 않아 보여.
Bottom 갑니다. Bottom에서 한번 하자.
사륙은 뜻하는 바를 위해 시작되는 것.
아, 걸렸는데. 야, 빼라.
내 앞길을 막아? 그걸로 끝이다.
야, 루시안 이제 보니까 텔 보였네.
조용히 도망칠 곳은 없다. 적들을 그림자로 상대하고 빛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원?
억압의 굴레에 던져주마.
제압되었습니다.
원을 왜 다 일 대일로 솔킬 따이냐?
사방에 내가 있다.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미안.
제압되었습니다.
던졌다. 아, 아, 미안. 아, 아직은 약하네. 아, 나 왜 이렇게 약해? 아이, 그러면 원래 개 세야 되는데. 어, 제압골 줬나?
운이 잘 따라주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게임. 오, 이상해졌는데.
욕심을 버리고 육신을 세우고 육신을 해방하리라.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겁에 질려 두리번거리는 그 내가 강해.
아니, 근데 그 한캐는 딱 선혈부터야, 선혈부터.
정신을 버리고 정신을 세우고 정신을 해방하리라.
아니, 근데 릴리아한테도 딜이 이렇게 안 나오냐, 루시안.
곧 소멸됩니다.
조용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바보들은 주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오리아나가 느낌 진짜 너무 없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봐, 숨 피할 수도 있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이 큰일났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사방에 내가 있다.
아, 너 블루 먹지마. 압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블루 주면 안 되겠다.
나는 전쟁의 참혹함으로 단련된 몸이다. 조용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위대함을 이제 알겠나.
아니, 후공세. 아, 또 던져.
지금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칠 것은 없.
적을 처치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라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 제 앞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그냥 게이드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루시안 노플. 아니, 루시안에 플래시가 있었구나. 야, 릴리아 노플, 루시안 노플. 음. 그 함선열 근데 이거 이 코어까지 봐야 될 것 같은데?
덕분에 무기의 날을 바짝 세웠다. 사방에 내가 있다. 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떨쳐 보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용히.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희망은 안 된대도.
음, 어림없지?
제압되었습니다.
도망칠 것은 없다. 욕심을 버리고 욕심을 세우고 욕심을 해방하리라. 사방에 내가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영겁의 무기가 내 의지를 떨쳐 보일다.
블라디 한 번만 더 잡고 싶은데. 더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그지?
모든 죽음에서 배움을 얻고 모든 위험은 말살시키지.
블라디 무조건 사이드 한 번 더 온다. 아니, 붙어서 오네?
우선 이걸로 됐다. 더 강해져서 돌아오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까비.
그래, 바로 이거지. 훌륭한 선택이야. 내 위대함을 이제 알겠나.
<clears throat> 아, 근데 카이사를 자, 잘라야 되는데 저거 어떻게 자르냐, 카이사를? 많이 잘 컸네.
이 무기만 있으면 난 무적이다.
야, bottom 오는데, bottom? Bottom 안 막나요, 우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조용히 이걸 느껴라.
이 정도면 해줄 거 다 해줬다, 진짜. 진짜 이거 이, 너네가 해줘야 돼, 이제는. 나 해줄 거 다 해줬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이겼다. 이러면, 이러면 top도 그냥 뚫어버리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템을 보자. 쟤네가 방템을 정말 독사를 갈까? 아닌데. 징수, 밤끝. 쟤네 보호막 없지?
운이 잘 따라주었을 뿐.
그냥 가야 가.
아, 독사를 가는 게 맞을까? 카이사 하나 때문에? 아, 그림자 검도 나쁘지 않아 보이기도 하고. 난, 근데 난 제일 좋은 건 여기선 밤끝 괜찮아 보이고, 어, 요모? 요모 할까?
난 암흑의 속삭임을 휘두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를 구원하지 않아. 도망칠 곳은 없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르키는 이미 끝냈고 이제 저 녀석들 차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확실히 피엠이 좋다잉. 그감 이게 선혈이라서 그감이 터지지도 않아. 좋은 거 같아. 어, 나쁘지 않네.
사방에 내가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될 운명이니까.
근데 선혈까지 가버리니까 약간 탱, 탱 느낌도 돼서. 어? 빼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용히.
네가 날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쟤들은 이제 내 그림자 속을 걷지. 도망칠 곳은 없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되도록 고통받지 못해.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빛에 숨어봤자 소용없대도.
뭐야? <laughs> 도둑놈. 도둑놈 하나 있는데? 일로 갔다, 일로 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런 성가신 걸 봤나.
어디 갔냐, 쟤? 릴리아 근처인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아, 바로 개 느려.
그림자는 영생, 빛에는 죽음이 있을지.
케인 간다. 아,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적들이 숨을 곳은 없다.
제압되어
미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거 그냥 두드려 맞았네. 어, 미안. <clears throat> 욕먹고 끝내자. 아, 아, 노틸러스한테 함부로 까불면 안 되겠다. 까비, 아쉬웠어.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아, 근데 아직도 겁나 게임이 유리해가지고. 아, 잠깐만, 세릴다 템이 이게 아니었나? 아, 이거네. 아, 세릴다 가야 되는데.
사방에 내가 있다.
괜찮아. 세릴다 가기 전에 게임 끝날 것 같기도 하고. <clears throat> 징수 가야겠다.
그림자는 영생이, 빛에는 죽음이 있을지니. 조용히.
가는 중. 제끼든가.
내 앞길을 막아? 그걸로 끝이다. 욕심을 버리고 육신을 세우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삼억제기 밀어.
육신을 해방하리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주저앉지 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아, 시댕! 아니, 갑자기 터졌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
Nice. Good.